너무 차갑다.
하나, 둘, 셋, we are one. 안녕하세요, XIUMIN입니다.
안녕하세요. 춥죠? 네! 근데 아까까지만 해도 비가 왔는데 비가 그쳤어요. 그렇죠? 다행이에요. 비가 왜 그쳤는지 알아요? 세훈이가 와서.
뭐 하세요? 뭐 했어요?
아니에요.
제가 멈췄어요.
네.
제가 물의 능력자라서.
네, 이제 그만.
네, 팬사인회 시작할까요?
네, 그만하시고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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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더 자세한 얘기는 이따가 사인회가 끝나고 더 재밌는 대화 많이 나눠요.
네.
노래 5곡이 나오는데 네, 여러분 보러 오실 수 있나요?
네.
보러 오실 거죠?
그럼 이제 지금 소감을 너무 들어보고 싶어요.
네.
시우민 씨의 소감을.
그럼 오늘 저만 제주도 처음 온 거예요? 멤버 중에서?
그런 것 같아요.
와, 반가워요! 사실 어제 첸이랑 둘이 먼저 왔거든요. 알고 있었어요? 어제 흑돼지랑 전복 엄청 많이 먹었어요.
부럽다.
배 터지겠어요.
네, 부럽다.
다음에도, 근데 제주도 정말 참 좋은 것 같아요. 공기도 너무 좋고 오랜만에 바다도 보니까, 네, 그리고 제주도에 계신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 보니까 너무 좋아요! 다음에 또 올게요.